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미혁입니다. 오늘은 팀 단일 리뷰를 해볼 건데요. 무슨 팀이냐? 바로 유벤투스 단일입니다. 현역도 있고 레전드도 섞여 있네요. 자, 선수들 설명을 하자면 낭만 지리는 부폰, 그 시절 생각나는 호날두, 다음은 감성 성능 트지단, 다음은 0m가 극찬한 비알리, 또 현역 일디즈까지. 공격 라인이 쌈뽕하고 미드랑 수비도 not bad하네요. 바로 리뷰 들어가겠습니다. 피를로 앞에서 나대는 상대, 수비 good good, 페널티 밖에서 우당탕 하는 중. 끝까지 따라가는 잠브로타. 오이, 약간 수비진이 다 든든하네요. 그대로 달려서 역습까지. 봐줘 딱. 대체로 다 무난한 성능을 자랑하네요. 그리고 호날두가 겁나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비알리도 겁나 좋아요. 0m가 괜히 극찬한 게 아님. 그냥 유벤투스 자체가 선수층이 다 좋네요. 단일 고민 중이라면 유벤투스 한번 해보세요. 로카텔리도 좋습니다. 공격부터 미드까지 로카텔리 빼고 다 양발이라 배삐기 안남 칵. 그렇게 비알리의 개인 능력으로 골까지. 진짜 비알리 개좋네요. 디디. 속도도 좋고 빠따도 좋고 양발에다가 헤딩까지 D. 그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경기. 캄비아소의 아쉬운 AI로 파워슛을 막지 못함. 아, 여러분 보셨나요? 이 새끼가 그대로 상대 볼 뺏고 골 넣어주겠습니다. 로카텔리의 장점은 라크입니다. 크, 계획대로 골 넣고 풀세 갈기겠습니다. 제 시청자님들은 아무 죄 없으니 스킵하겠습니다. 그렇게 경기 진행하던 중 또 캄비아소의 실책으로 또 어휴, 여러분 유벤 단일의 캄비아소 시즌 up 하시거나 다른 카드 쓰세요. 이런 샤깔. 에효, 넘어갈게요.
골 먹히자마자 나오는 상대의 희롱. 바로 복수해줍시다. 1디즈로 구석에서 빌드업 해주고 크로스 올리면 아, 까비. 바로 놀리는 거 보소. 넌 죽었다. 오케이. 아다리 골이지만 어쨌든 지단이 양발잡이여서 가능했던 골이었죠. 후반 막바지에 빌드업하는 키엘리니. 다시 한번 말하지만 유벤에는 팻빅이 잘 안 납니다. 그렇게 또 비알리의 개인 능력으로 비매너 참교육까지 해주는, 바로 풀세 조져주고 웃는 상대에게 임티까지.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까불지 말거라 애송아. 자, 유벤을 이용한 후 소감을 말해보자면 우선 장점으로는 패스미스가 없고 선수들이 다 좋음. 가장 좋게 사용한 건 비알리와 호날두, 루시우입니다. 단점으로는 헤딩 경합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가장 아쉬웠던 선수는 캄비아소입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김빠.